어린이들은 눈 감아라.
네.
자, 파리 에펠탑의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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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코스는 마지막이지.
네. 음, 뭐, 뭐요? 왜? 왜?
보통 파리를 가거나 에펠탑을 보면은 호텔을 어디로 잡아?
에펠탑이 보이는 곳.
에펠탑이 보이는 대로 잡아.
아.
여기까지 할게요. 구독해주면 안 되겠니?
아, 형, 씨, 이거 어떻게 다 먹냐?
응, 천천히 먹어 그냥. 응, 그 해볼까?
말?
그거? 너가 준비해온 거?
아, 그거? 이번에 준비한 콘텐츠는 데이트 코스 편. 이거는 이제 우리가 연애에 대해 밸런스 게임 느낌인 거지. 바로 가는 거야? 볼링장 데이트 대 에버랜드?
나는 무조건 볼링장.
왜?
어둡잖아.
<laughs> 아니, 잠깐만.
저는 여자친구랑 있을 때만큼은 그나마 덜 있는데 가고 싶어.
음, 나는 사실 에버랜드도 되게 로맨틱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거 있잖아.
어.
회전목마 샷 이런 거.
어, 갬성, 갬성, 갬성.
어, 감성 있지. 어, 볼링장은 볼링 못 치면은 약간 재미를 못 느끼면 좀 그렇지 않을까?
아, 난 볼링 쳐. 오히려, 그러니까 만약에 걔가 날 좋아해.
<laughs> 어, 어, 어.
그러면 내가 볼링을 잘 친다? 그럼 당연히 더 매력적이게 볼 수밖에 없어.
아, 멋있으니까.
그러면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하면서 볼링을 가르쳐줄 수도 있고 되게 눈치 안 봐도 되거든.
<laughs> 아, 가르쳐주면서, 어.
에버랜드는 사람 워낙 많은데 볼링장은 괜찮아. 아, 재미없잖아요 그러면.
아, 야이씨. 아, 뭐라고? <laughs> 오락실이랑 에펠탑?
자, 예, 그래.
<laughs> 아, 말이 안 돼?
이거는 왜 비교를 하는 거야?
아.
내가 너무 현실적인가? 아니 무슨, 야, 파리 에펠탑에 동네 뭐 문방구요 뭐야.
그러게. 근데 나는 같은 겜타쿠면은 오락실. 제가 최근에 또 그 오타쿠에게 사랑은 어려워라는 애니를 봤어요.
어, 알지 알지.
알아요? 그 오타쿠끼리 사귀면은 그냥 같이 게임하는 거 자체가 너무 행복하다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.
음, 그치 그치, 맞지 맞지. 어, 어.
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. 에펠탑 보면 뭐 해요? 그러니까 와 쩐다 말고 뭐 있어요?
솔, 아, 이것도 얘기해줘야 되냐?
<laughs> 아, 뭔데요? <laughs> 아, 뭔데요?
어린이들은 눈 감아라. 귀 닫아라.
아, 오케이, 뭔데?
자, 파리 에펠탑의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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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코스는 마지막이지.
네. 음, 뭐, 뭐요? 왜? 왜?
보통 파리를 가거나 에펠탑을 보면은 호텔을 어디로 잡아?
에펠탑이 보이는 곳.
에펠탑이 보이는 대로 잡아.
아,
여기까지 할게요. 한 오 년, 십 년 지나고 나서 자기야 그때 갔던 데 기억해? 할 때, 아 그때 오락실 데이트 이러진 않지.
아, 그러면은, 아, 그지.
그때 에펠탑 보면서 이렇게 되지.
<laughs> 에펠탑 한번 갈게요, 일단. 어, 어, 형 괜찮아? 형 취했어?
아, 취했어.
아! <laughs> 공포 연극이고 오른쪽은 모텔이네요.
<laughs> 모텔이라니 디비디방이잖아.
<laughs> 에?
아까 나는 죽어도 왼쪽 가, 안 가.
응. 아, 그치. 형은 안 가지.
난 절대로 돈 줘도 왼쪽 안 가.
왼쪽은 엄마 자기야 나 너무 무서워. <laughs> 걱정하지 마, 내가 지켜줄게. 가능하잖아.
네가 소리 지르는 거니?
아, 저 딱히 저 롯데월드 귀신의 집 가도 별로 소리 안 질러요. 왼쪽은 약간 그런 느, 로맨스 느낌이 나는데 오른쪽은 아 그냥 물론 디비디만 보는 애들은 로맨스야.
아, 아, 어.
근데 저기서 다른 수도 있잖아.
뭐
더군다나 디비디방은 청소년들이 갈 수가 있어요. 네.
요즘은 단속한대 요즘은.
아 요즘은 어, 옛날에는 그랬다.
음. 일단 그래서 굳이 고르자고 하면은 그래 나도 왼쪽.
난 왼쪽.
나도 왼쪽.
응. 왼쪽 갈게요.
사탄이 들려있는 곳이야. 강남 브이알 스테이션
나 나도 나도 해줘.
어, 좋아요.
로스톡집에서의 나날들.
나 집 데이트 되게 좋아해.
어, 나도 근데 집 데이트는 좋아해.
어.
아, 그래?
음.
넌 집 데이트 하면은 약간 의미 없이 시간 보내는 것 같아가지고.
의미를 만들어야지.
음.
네. <laughs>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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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짠! 짠! 이 형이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집 데이트 할 때 알아야 되는 점이 뭐냐면 둘 다 일이 없어.
음, 음,
아니면 시간이 넘쳐 흘러. 그럴 때는 오히려 밖에 나가줘야 돼. 하지만 둘이 바빠. 그럴 때는 집 데이트를 해도 괜찮아.
오히려.
음.
왜냐면 집에 쉬러 오거든. 그 단둘이 보내는 그 시간이 항상 있는 게 아니고 되게 귀한 시간이야.
그러면은 왼쪽.
나 어, 왼쪽.
어, 음, 왼쪽.
어, 롯데월드 한강 피크닉.
어, 한번 하고 그래.
어! 어 이거 좀, 좀 어렵다.
어, 이건 어렵다. 이건 어렵다.
어.
나는 한강. 롯데월드는 놀이기구 타러 가기에는 사람이 너무 많고
어.
맞아, 맞아.
그렇다고 안에 뭐,
돈 쓰면 돼, 한강.
<laughs> 그놈의 씨.
나 진짜 매직 패스 하면 십
아,
그놈의 매직 패스.
분이라니까 십 분.
아 물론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진짜 놀이기구를 잘 못 타.
그러다니까. 예.
나도 수술 받았잖아. 폐수술 받았잖아.
맞아 맞아.
수술 후로부터는 잘 못 타. 나는 그래서 한강.
김잭잭 씨는.
어어.
개인적으로는 할 거 많은 건 그래도 롯데월드지.
아, 그건 그렇지.
그럼 그럼 맞지 맞지.
그리고 거기서 이제 교복대요. 그리고 회전목마 앞에서 이제 사진도 찍고 애인이 만약에 롤러코스터 타는데 막 무서운다 <laughs> 귀여운 거 걱정 마 내 어깨를 잡아 말하면서 막 그런 거 해주고 귀신의 집 딱 들어갔을 때 <laughs> 걱정 마 나만 따라오라고 하는데 딱 그러다가 씨발 이러고 한번 그렇게 해주고
아, 나도 한 한강은 친구들이랑 가고 싶고 어, 롯데월드는 어 그치 애인이랑 가면 어 여, 응 그래 롯데 어.
아, 애인이랑 가도 어 아무거나 눌러도 돼. 어차피 그냥 종로 데이트랑 <laughs> 아 맞잖아.
아니 씨.
아 이거 그냥 뒤에 다 데이트만 붙인 거잖아. 야 막
아, 나, 나 해봤어.
왜 해봤어 이거?
나 아니 그 아, 나 여기 가봤어요.
<laughs> 종로에선 또 뭐해? 어.
저기가 맛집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.
맞아, 맞아.
어, 옛날 골목길이 그런 그런 데라서 저기서 아마 드라마 촬영도 많이 할 거야.
아 그래요?
응, 맞아.
어, 그럼 무조건 종로지.
그렇지, 무조건 종로지.
진짜 종로. 어.
이거는 뭐 혹시 채팅창에 나 고속 데이트 뜨겁게 해봤다.
아, 해봤다. 아, 이거 하면 막 진짜 막 심장 쿵쾅거려 막 설레.
아 진짜 후 고.
<laughs>
<laughs>
뭐 사줄 때마다 다음에 저거 열리는 거 아님?
아, 어?
<laughs> 가, 다...
그래서 고스톱 데이트를 하나?
어, 씨발, 그 왼쪽인데?
어, 그러면 아니 합법적으로 뭔가 어, 괜
그럼 왼쪽이지. 합법이지. 끌릴 수 있는.
바른의 무인데
영화, 영화관이랑 해변. 근데 해변은 그래도 여름에 많이 가잖아요.
맞지?
똑같은 생각하는 사람 개 많단 말이야. <laughs> 아, 난 못 갈 것 같아.
그렇지.
차라리 영화관이 낫지 않을까?
해변은 데이트로 가는 게 아니고 데이트 전에 가야지.
뭘로 가는 거야?
자, 영화관 데이트 고르겠습니다.
아, 어?
카지노? 고스톱 나오고 카지노 나오고 이게 뭔데? 아,
근데 학교 데이트도 딱히 할 게 없긴 해. 그냥 안에 좀 들어가가지고 보다가
아 그치. 약간 추억 감성. 더군다나 같은 학교 아니면은 감성도 없어.
어, 그 인형 뽑기 같은 것도 진짜 돈 조절 못 해가지고 막 만 원씩 넣고 이러는데 그 인형 뽑기도 그 정도인데 카지노는 더 하잖아.
맞아 맞아 맞아.
그러니까 카지노에서 만난 연인 아니면은 카지노 못 가. 그러니까 왜냐 아 근데 아 그럴 수도 있어.
카지노에서 연인을 또 왜 만?
그럴 수 영화 보면 많이 어.
어 영화 보면 많이 나오잖아.
영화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? 영화관
아, 그럴 수 있지.
아니.
영화관 데이트 작작해. 해변으로 가.
아, 그래.
그리고 카지노 가가지고 하면은 자기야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하는데 아 나봐 막 이거 한 번만 더 내리고
<laughs> 아, 나 진짜 따인 거 회수해야 된단 말이야.
아 한 번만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
이러...
아 나도 나도 왼쪽이긴 해.
카지노는
형은.
그래. 어, 그래.
형, 형, 형은 아니야?
<laughs>
나는 둘 다 해본 적이 없어서 상관이 없어.
아, 나, 아.
아 야 누구라고 해봤겠나.
어.
<laughs>
좀 뭐야, 신길동 매운 짬. 그러니까 유명한 건 알겠어. 이것도 짬뽕 먹다가 연인 된 거면 내가 인정할게.
이제 맛집 데이트가 좋은 게 맛집 가가지고 같은 이제 식사를 하면서 같은 감각을 공유하는 그런 것 때문에 가는 거지.
응. 아, 그치.
아니 그리고 네, 네 상대방이 괴로워하는 모습 보기 좋아한다며.
어. 아, 그거랑 뭔 상관이야?
딱이네.
그거랑 뭔 상관이야?
사람 괴롭히는 거 좋아한댔어.
그거랑 뭔 상관이야?
야, 상대방이 아 매워 매워 하면서 막 물 마시고 쿨피스 마시고 막 땀 흘리면서 아 막 하면서 막 위도 벗고.
개웃겨 진짜. 미친. 아니 형.
일단 부산 여행 가시죠.
아 그래서 부산이지. 예, 부산이죠.
어, 일단 부산 여행 할게요.
어?
어?
어, 이거 비슷 비슷
어, 야, 야,
어 이거 둘 비슷했다. 다행이다.
비슷한 레벨.
근데 잠깐만.
어, 이런 게 나와야 돼.
어. 어.
나는 일단 보드게임. 왜냐하면 피씨방에 갔을 때 나는 사이퍼즈를 해. 근데 다른 게임을 안 해.
아, 아, 그러니까 같은 게임을 하는 게 없으면은
<laughs>
어, 보드게임방 가면은 어쨌든 같은 그런 걸 그 이제 할 수 있으니까.
보드 게임은 서로 경쟁이잖아. 너 이 개새끼 죽어 이거잖아.
아, 야, 누가 목, 야, 목숨 걸고 하다가 아, 뭐.
<laughs> 유희왕이잖아 저거 유희왕.
나는 보드게임을 좋아하는 이유가 나는 마주보는 걸 좋아하거든. 그러니까 나는 그 사람을 보고 싶어서 나가는 거잖아.
아.
근데 양 옆에 앉으면은 너무 힘들어 그게.
나는 근데 바로 옆에 앉은 거 되게 좋아해.
음. 응, 응.
스킨십도 그냥 프리하게 하고.
그러니까 어, 그 취향 취향 타이라.
어.
어, 어.
근데 나는
그래 마지막으로 하자.
친구들과 함께한 데이트.
여의도 작업실, 야, 이거지.
야. 근데 친구들과 함께한 데이트? 난, 난 저건 아니야. 일단 우리 둘 사이에 친구가 있다? 아, 개불편해.
그냥 네가 사람 많은 걸 안 좋아하는 거.
그러니까 어.
아, 뭐 그럴 수도 있긴 한데.
너가 그냥 공개적인 걸 싫어하는 거잖아.
아, 그것도 맞 개인 취향이니까.
음.
그래도 일단은 우회전 나는.
맞아.
그냥 작업실 데려서 그냥 둘이서.
맞아. 나, 나, 나도 그냥 어, 음.
아, 여기서 뭐 애니 같은 거 보던가.
아, 물론 이제 막 얘기 다 한 상태고 한번 나를 잡아가지고 친구들끼리 놀기로 했다 하면은 하겠는데 굳이?
그치.
어.
무조건 좌회전은 안 되는 게 친구 소개시켜줬어. 잘못된 만남을 가질 수도 있어.
아, 근데
맞아 맞아.
내 생각을 어떤 건내 친구를 빌었기에.
나
나 만약 이런 경험 없지만 이렇게 되면 나는 어? 내가 좀 더 모자란 남자인가 보다 라고 난 생각할 수 있어.
아, 하고 뭐 나도 내 나 나중에 물론 욕은 하겠지만.
어. 어, 물론 당연히 욕은 하겠지만 어, 내가 뭐 좀 좀 더 모자랬나 보지 뭐 이러고
아,
그렇지. 뭐 잘 먹고 잘 사나
넘겨주겠어.
어, 어.
보자.
가다 토해라 이러고.
자, 여기까지 할게요.
아, 마무리하자. 아, 힘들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